레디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서입니다. 오늘은 전도팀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사실은 저희가 토요일마다 민주당사 앞에서 뜨거운 기도회를 주님 주신 그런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는 강남역에서 오후 두 시부터 노방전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노방전도에 깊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좋겠고, 참석하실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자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노방전도 참석하고 싶습니다 라고 문자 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현재 우리 토요 기도회도 스태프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토요 기도회 스텝으로 섬겨주실 분들도 함께 토요 기도회 스텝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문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노방전도만 하는 게 아니고 노숙자분들께 김밥과 도시락을 나누면서 구제 전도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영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토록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받드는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정말 우리 힘으로, 사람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힘으로 가능한 복음 전도의 일인데, 우리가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것, 그리고 기도로서 이 땅의 악법을 막는 것, 그리고 구제하고 전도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사실은 동일합니다. 하나님 앞에 동일한 하나님의 일이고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셔야지만 되는 하나님이 직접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시고 아래 전화번호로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를 간곡히 기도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